집밥이 그리운 날 새콤한 무생채 한 젓가락이면 밥 한 공기 뚝딱이죠. 맛있는 무생채 시작합니다. 자, 무 하나 600g 준비했습니다. 가을무는 보약보다 낫다는 말이 있어요. 특히 이 푸른 부분 있죠. 배 대신에 한번 먹어보세요. 당뇨 환자들도 아주 많이 먹습니다. 과일 대신에. 이 푸른 부분은 단맛이 많이 나고 흰 부분은 매운맛이 많이 나서 우리 찌개나 우리 국 같은 거 뭐 국물 낼 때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파란 부분을 우리 생채용으로 많이 씁니다. 잘라가지고 흰 부분을 약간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줄기 부분도 오늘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줄기는 송송 다져서 쓸 거예요. 링으로 이렇게 썰어서 한 0.2mm 정도, 너무 크지 않게, 뭐 채칼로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물도 덜 생기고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자, 썰 때는 손을 기역자로 이렇게 하세요. 기역자로 넣고 손 다치지 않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부드러운 부분은 송송 다져서 하면 맛도 있고 색깔도 예쁘겠죠. 이렇게 송송 다져서 주겠습니다. 실파는 20g 준비했습니다. 송송 다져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하나도 제가 송송 다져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3큰술 들어갑니다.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했더니 어때요? 빨갛게, 그죠? 물이 들면서 숨도 죽었죠. 이렇게 숨도 죽이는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빨간 물이 들었어요. 자, 여기다 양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반 큰술 들어갑니다. 멸치액젓 1큰술, 매실액 1큰술, 원당 2큰술, 생강청이 들어가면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생강청 1작은술, 마늘도 1큰술, 깨도 1큰술, 초 2큰술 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쪼물락쪼물락 무쳐주세요. 무줄기 다진 거, 그리고 실파 송송 다진 거, 고추 하나 다진 거 넣어주겠습니다. 넣어서 이때는 살살 묻혀주세요. 세게 묻히면 푸내 납니다. 살살 묻혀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마지막 간을 한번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간을 한번 보시고, 아, 나는 조금 더 새콤달콤하게 먹고 싶다 하면 이때 원당이나 식초 넣어서 조절하시면 돼요. 저는 너무 달지 않게 했어요. 이거 감칠맛나게 맛있게 먹고 싶다 하면은 참기름 한 큰술 넣어서도 아주 맛있어요. 자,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밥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겠죠? 가을무가 한참 지금 수확이 되는 시기예요. 지금부터 자라면 점점 점점 이제 무가 커지는 시기인데, 더 커지기 전에 저는 요만할 때 이렇게 무생채를 해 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시장이나 마트 가면 지금 너무 크지 않은 중간 무 정도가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꼭 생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착한 무생채로 식탁이 더 산뜻해졌어요. 오늘도 맛있게 행복하게 드세요.